무 이렇게 동치미?
동치미. 예.
무 동치미를 담그려고 지금 이제 무를 사왔는데 무가 완전히 실하고 좋네요.
예. 네. 예, 무가 엄청 좋아요. 이렇게 좋은 걸로 담아야 맛있어요. 달고. 예, 이 무청을 쓸 거니까 이걸 바짝 자르면 안 돼요. 이게 무가 붙어 있게끔, 무살이 붙어 있게끔 잘라줘야 돼.
아, 동치미 하면은
이 잎사귀도 뭐 해야 되니까 써야 되니까 이 잎사귀까지 붙어 있게 잘라야 돼. 잎사귀가 다 흩어져갖고 생기면 불편하잖아요. 꺼내서 먹을 때도 그러고 씻을 때도 그러고. 그리고 어차피 이 꽁지는 무는 잘라서 버리니까 여기 살이 붙어 있게 이렇게 잘라야 돼. 무청에가 영양분이 많으니까 무청도 절였다가 딱 넣어서 같이 썰어서 먹으면 좋아요.
예, 무청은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자, 안 넣고 이거 저기 삶아서 된장국 끓여서 드셔도 되고, 또 말려놨다가 나중에 다시 삶아서 하셔도 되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를 끝부분을 이렇게 하면 지저분하고 이거 더럽잖아요. 이게 여기를 잘라줘요.
예.
이렇게 무 잎사귀는 무청은 안 쏟아지게 이렇게 깨끗하게끔만 이렇게 손질해 주면 돼요. 이렇게.
아, 그렇게 자른다고?
예, 예. 이렇게 손질해서 깨끗하게. 그럼 이거 하나씩 꺼내서 뭐 하기도 좋잖아요. 이거 절일 때도 좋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살을 붙여놔요. 무살을. 이렇게 딱 해놓으면 깔끔하고 좋잖아요.
그러면 시래기로 말릴 때도,
이거 달려서 해놔야 돼.
예, 시래기로 말릴 때도,
예, 시래기 말릴 때도 그래야 손질하기도 좋고, 또 다 쏟아지면 그거 말릴 때도 그렇고 불편하잖아요. 일도 많고. 이게 이렇게 딱 달려있게 해놔야 돼요. 뭐 이대로 말릴 때는. 그리고 이제 요리할 때 그 잘라버리면 되니까. 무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잎사귀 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에는 가을에 이때는 무청이 싱싱하니까 이런데, 겨울이나 봄 같은 때는 이제 저장무로 하기 때문에 이 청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무만 하는데, 이때는 이제 제철이니까 이게 싱싱해서 있으니까 무청을 같이 담으면 좋아요. 많이 담을 사람들은 이때 많이 담아놓고 드시잖아요. 이거를 옛날에는 날씨가 막 겨울에는 엄청 추우니까 밖에다 놓고 드셨잖아요.
예, 예.
그래도 이제 짭짤하게 담아갖고 그렇게 했는데, 요즘 누가 짠 것도 싫어하고 또 냉장고에 있으니까 다 냉장고에 보관하니까 이거 엄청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나는 이제 무를 통으로 안 담고 쪼개서 담아요. 4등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담으면 이제 식구가 적을 때는 통으로 담아놓으면 그거 하나를 다 꺼내야 되잖아요. 다 썰어 놓으면 많고, 또 이것도 오래 밖에다 썰어 놓으면 맛이 덜해요.
예.
그러니까 4등분 해놓으면은 조금 하고 싶으면 한 조각만 해서 썰 수도 있고 두 조각 해서 썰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크게 해놓으면은 그 대신에 무를 또 좀 잘잘한 걸 선택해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근데 해도 통에 얼마 안 들어가요. 통으로 해놓으면. 그 김치통에 보관할 때 조금씩밖에 안 들어가니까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통으로 담거나 또 이렇게 썰어서 쪼개서 담았다 해서 맛이 덜하냐면 그것도 아니에요. 더 빨리 익으니까 또 빨리 먹을 수도 있고, 쪼개서 담으면. 통으로 담으면 그 숙성 익는 기간이 오래 걸려요. 더. 무를 씻어주는데 이 껍질을 다 깎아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무를 사실 때 선택을 할 때 모양이 예쁜 걸로 하셔야 좋아요. 이 껍질에가 영양분이 많고 껍질을 다 깎아버리면 물러져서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수세미로 살살살살 너무 세게 문대지 말고 이렇게 문대면 깨끗해져요. 이렇게 씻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만 칼로 조금씩 손질해주면 돼요.
무가 엄청 실하네요.
예, 제일 상품으로 좋은 걸로 샀어요. 이렇게 하면 껍질에 기스도 안 나고 깨끗해요. 이렇게 살살살 문대주면. 이걸로 너무 세게 문지르면 기스 나요. 이렇게 살살 이걸로 해야 깨끗하게 해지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안 좋은 부분만 살살 이렇게 깎아줘야 돼요. 이 사이에가 이렇게 그 필러 칼로 깎아버리면 안 돼요. 두껍게 깎아버리면. 이게 칼로 그냥 모르는 사람들은 뭐 필러로 깎아보지 왜 이러고 있냐 한디 그럴 사람도 있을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부분만 살짝살짝 혹시 이제 이런 데가 흙도 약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이렇게 덜어내고 깨끗한 데는 다 그대로 써야 돼. 최대한 껍질을 살려서. 무 3단 샀어요. 이제 이 무를 깨끗이 씻어서 깔끔 안 한 부분은 다 정리해줬거든요. 이걸 4등분 할 거예요.
예. 4등분.
예. 통으로 할 때는 그게 안 배들잖아요. 국물에 가면 이제 그 배, 사과 막 이런 거 양념을 넣었을 때 그런 게 여기 안으로 마늘이 그런 게 빨리 우러들어. 여기 안으로 다 스며들어가지고 맛이 배들어서 더 맛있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통으로 했을 경우는 썰어서 이제 무를 썰어서 국물에다 담궈 놨을 때 그 국물에 가면 그 맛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이렇게 썰어서 하기 때문에 담아가지고 숙성되는 기간에 과정에서 그 양념 맛이 이 무로 다 배들고 무에서 물도 더 국물로 우러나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 자기 취향대로 하긴 하는데 네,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주 또 잘게 썰어갖고 하신 분들도 있고.
그 껍질을 벗기지 말라겠는데 껍질 벗긴 거랑 똑같잖아요.
네. 예. 껍질 부분하고 똑같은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도 이 가해를 다 여기 보호하고 있잖아요.
예.
껍질이.
예, 예.
이렇게 쪼개 졌어도 이 밖에 부분은 이 껍질이 물러지면 여기서 물른 게 아니라 여기서 물러져요.
예. 거기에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 보호하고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껍질에서 그 좋은 맛들이 더 우러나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보면은 껍질을 중요시 하잖아요. 맛을 뭐 할 때는. 배추김치도 그 파란 잎을 넣어야만이 김치 맛이 제대로 우러난다 하잖아요. 파란 잎을. 이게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 껍질이 들어가야. 이거는 이렇게 담는 거는 금방 익어서 먹으니까 한꺼번에 많이 안 담고 조금 조금 담아서 드시기도 편하고 그래요. 좋고. 이거 일찌감치부터 좋아하신 분들은 여름에도 여름으로도 담아서 드시고 그러대요. 보면. 이거 좋아하신 분들은, 그리고 환자분들 그런 분들 매운 거 못 드시고 한 분들은 1년 내내 이거 동치미를 담아서
아, 예. 여름에도 여름으로도 돈.
여름으로도 그 좋아하시고 또 환자분들은 매운 거 못 드시면 담아서 드시고 그러대요.
예.
그때는 이제 여름에는 조금씩 담죠. 빨리 익으니까 조금씩 담아서 먹고 또 담. 초기라 해도 이거를 주문하신 분들은 많이 하셔요. 추워도 그 냉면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이거 익혀가지고 이 동치미 국물에다가 냉면 말하면, 특히 조금씩 담아서 드시기를 원하신 분들은 통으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쪼개서 담아야 좋아요. 그래야 빨리 익어서 빨리 드시고.
그런데 아주 적은 물로 했을 때는 못 자를 것이 없지 않죠.
아니, 완전히 이렇게 짤짤하게 해갖고도 담는다니까요. 막 그냥 안 썰고 먹을 수 있게끔도 해갖고 동치미를 담아 드셔요.
아,
그러니까 적은 물로 해도 4등분 하면 썰 때 그 뭐 하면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한다면 길게 반으로 쪼개서 할 수도 있고 그래.
힘이,
예, 절여야 되니까 소금물을 만들어서 부어줘야 돼요. 예, 이제 이게 2리터거든요. 이 바가지가 이게 20리터예요. 이게 무 양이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소금은 1kg 700이에요, 이게.
이렇게 700.
예. 그리고 이거를 녹여서 부어줄 거예요. 이걸 녹여가지고 부어줘요.
아,
물을 14리터에 이제 소금물이 좀 간간하면은 더 빨리 간이 들어요. 근데 이 무가 너무 간이 안 들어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한 4시간은 절여야 돼요. 이렇게 하면 다 잠겨져 있으니까.
또 뭐 절이지 않고 동치미 담는 사람도 있다 하던데,
절이지 않고 담을 경우는 이 국물을 좀 짭짤하게 해야 돼요.
국물을.
그러죠. 이거 안 절여져 있는데 그 맛이, 간간한 맛이 들어가야 이 김치가 되지. 동치미도 김치인데 절이지 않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모르겠어요. 그 분들은 어쩐가 몰라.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했기 때문에 항상 절여서 해요. 이제 절이지 않고는 내가 생각할 때는 좀 잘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잘게.
그래가지고 국물을 좀 간간하게 하면은 이제 그게 숙성이 되면서 그 맛이 어우러질 것 같아요. 절이지 않으면 까딱 잘못하면 그거는 금방금방 드셔야지 오래 놔두면 물러져요. 이게 배추도 너무 안 절여지면 김치가 나중에 물르듯이 이것도 이게 금방금방 드실 거는 그래도 되겠지만 오래 두고 드실 거는 절이지 않으면 물러져요.
예, 예. 몇 시간 절인다고요?
4시간 정도는 절여야 될 것 같아요.
4시간 절이면 그대 4시간 그대로 방치해 놓나요?
이제 가운데 이게 한자 적셔졌기 때문에 손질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요.
예, 예.
중간에 한번 손질해도 되고, 이렇게 물이 조금 잡아졌을 경우는 이제 자꾸 뒤집어 줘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이 물을 그 국물로 붓지, 동치미 물로 붓지 왜 다른 물을 붓냐 한데, 저는 그냥 이거 절이고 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또 왜 안 씻냐고 물어봐요. 근데 안 씻으면 쓰지 않아? 안 써요. 이 소금물이 완전 짜지 않으니까 쓰지도 않고, 또 이거를 이렇게 물에다 절여서 했는데 깨끗하게 다 씻어 그냥 또 씻을 필요가 없어요.
예.
또 씻으면은 그 맛만 없어지고 그러지 뭐한테 또 씻어요. 깨끗한데. 씻는 거는 깨끗하게 하기 위하고, 또 너무 짰을 경우에 씻어줘야 되고, 근데 그러지가 않으니까 그 씻을 필요는 없고, 또 이 물을 사용하면은 이 물을 간을 잘 맞춰야 돼요.
간을.
그러죠. 이 물이 이제 이 물에다 희석을 해서 잘 맞춰서 부어야 돼요. 근데 이제 또 동치미 국물 만드는 그 소금 비율이 있어요. 또 그건 이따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예.
이게 저는 그냥 이 절임물은 안 하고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이 비법을 알려줄 수가 없잖아요. 그 저기 몇 대 몇으로 할 수가. 그게 이제 새로 소금을 깨끗한 물에다 풀어가지고, 그리고 왜 그냥 또 한 가지 팁은, 이 물을 부으면 이거는 절일 때부터 그럼 생수로 절여야 돼. 생수나 끓인 물로, 끓여 식힌 물로 그 물을 부으려면.
아, 그 물을 쓰려면은,
예. 그러죠. 근데 이 보통 이 물로 절였다가 이 물을 부어서요. 이제 끓여서 식힌 물이나 아니면 생수로 그 물을 또 동치미 국물을 다시 만들어서 부어야죠. 그런 또 문제가 있어요. 무청도 아까 그 물이 남았거든요.
예.
소금물이. 그 물로 이렇게 절여주면 돼요. 물이 남아있으니까 그 물로 이렇게 절이고 위에다 소금만 조금 올려주면 돼요. 소금만 한 줌 갖다가 올려주면 이게 잘 늘어요.
아, 이거 몇 번 씻었어요? 예.
이거 세 번 씻어서 깨끗이 씻었어요.
아,
이제 깨끗하니까 흙이 많이 있는 경우는 더 여러분 이제 자기가 볼 때 깨끗하면 세 번만 씻으면 돼요.
세 번 씻어서 지금 이제,
예. 그 이제 소금물에다가 위에다가 소금 한 줌 이렇게 딱 뿌려주면 돼요.
아, 이거는 더 짜게 더 간한다, 무청은.
예, 그러죠. 이 무보다는 더 빨리 간이 안 되니까. 그 물에다가 이제 위에다 소금만 한 줌 올려주면 돼요.
소금은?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이제 무 건질 때에, 거물 때에 이제 저것도 이제 그 같이 건지겠네요.
예. 예, 근데 이거는 그 대신에 좀 짭짤하게 하기 때문에 씻어줘야 돼.
아, 씻어줘야 한다.
예, 무는 안 씻어도 이거는 한번 씻어줘.
부재료는 또 무엇이 들어갑니까?
이거 동치미라고 해서 간단한 거 아니에요. 고춧가루만 안 들어갈 뿐이지 오히려 더 들어가요. 배추김치보다.
아,
이게 이제 대파가 들어가고, 이 쪽파 있잖아요.
예.
쪽파 이렇게 들어가고 갓이 들어가요. 예, 이 갓은 색깔도 예쁘게 내주지만 비트를 넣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비트는 재료 구하기가 좀 그렇지 않고 갓이 영양분이 훨씬 많아요.
예.
이 갓도 홍갓은 이렇게 보랏빛이나 검정게 사람한테 좋다 하잖아요.
뭔가,
이렇게 이 갓을 넣어놓으면 색감도 살려주고 맛도 알싸한 맛도 있고 이게 좋아요.
예. 아, 톡 쏘는 맛도 있고.
예, 톡 쏘는 맛도 있고 이게 색감도 이쁘고 영양분도 많고 보니까 갓을 꼭 넣어줘요, 동치미에는.
강에 저것이 이제 토종 갓이죠.
예.
사과 배 들어가고 마늘, 생강, 청양고추, 그리고 대추.
예. 아,
대추는 단맛도 조금 내주지만 위에 고래기 같은 거 안 끼라고, 골매기 안 끼라고, 이거 골마지 안 끼라고 이거 대추를 넣어요.
아, 아, 대추가 방부제 역할을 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재료를 다 썰 거예요. 이렇게 얇게 썰어야 저기 생강 맛이 잘 우러나갔잖아요. 양념 맛이 통째로 해놓으면은 안 우러.
아, 나박나박.
예. 이걸 갈아서 넣는 사람들도 있대요. 근데 갈아서 넣으면 국물이 텁텁하고 지저분해. 깔끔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얇게 썰으면 다 우러나요. 국물이 깔끔해야 되잖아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다시 팩에다가 이제 저는 양이 많으니까 하나에다 안 하고 조그맣게 이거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나눠서 할 거예요. 저기 한 군데로 또 보내줄 때 있으니까 세 군데로 나눌 거예요. 생강을 큰 거 한 6뿌리 했어요. 6뿌리. 큰 조각으로 6뿌리. 예, 무가 3단이니까 오늘 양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마늘은 좀 3줌이요. 마늘 3줌.
이제 예.
한 단에 한 줌 기준으로 하면 돼요. 그 마늘도 이렇게 편 썰어야 돼. 옛날 어르신들은 보면 이거를 갈아가지고 그 배주머니에 싸서 넣더라고요.
예.
그럼 이제 그러면 향은 더 강하게 하겠지만 텁텁해. 국물이 깔끔하지가 않고 너무
아, 마늘이랑 생강이랑 같이 다시 빼.
같이 이제, 예, 다시 팩에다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른 것은 팩에다 안 넣고 그대로 이게 굴러다니고 돌아다니면은 지저분하잖아요. 그리고 한꺼번에 이것만 딱 꺼내면 되고, 나중에 사과하고 배는 썰어서 가운데 하고,
그러면 한 단 기준으로 한다면 사과 한 단이네.
예, 사과 한 개하고 배 한 개하고 넣으시면 돼. 예, 이거를 껍질을 안 벗기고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그대로 하되, 또 어떤 분들은 막 그 이쑤시개나 포크로 이거를 찔러주대요. 가위를. 국물을 우러나라고 한디 그렇게 안 해도 다 잘 우러나대요.
어,
또 여러 등분을 내야 더 잘 우러나겠죠. 또 그 댓글로 질문하신 분들은 이 사과 배 안 넣으면 어쩌냐 하대요. 근데 안 넣어도 상관은 없겠죠. 근데 맛이 좀 덜하겠죠. 근데 옛날에는 안 넣고 했죠. 아주 옛날에는. 근데 요즘들은 다들 입들이 고급화가 돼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맛있는 거 원하지. 맨날 맛있는 것만 먹으니까 안 맛있으면은 입에 잘 안 땡겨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맛있게 해서 드셔야지. 그리고 이 고추 있잖아요. 청양고추.
예,
청양고추를 이대로 넣으면 안 우러나잖아요.
예.
그 대신에 또 가운데 갈라버리면 씨가 돌아다녀요.
아, 이것도 꿀팁이네.
그러니까 이 끝부분만 이렇게 잘라. 그러면은 여기서 맛이 우러나요.
예. 씨도 안 굴러다니고 끝 부분만 잘라주면은 속에, 예.
반으로 쪼개면은 씨가 굴러다녀 나와서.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충분히 숙성되면서 여기서 매콤하고 맛있는 맛이 우러나요.
음. 그러면 끝을 안 자르면은 이제 또 안 우러난다.
안 우러나죠. 오래 둬야 우러나지. 그 맛이 제대로. 그게 이 끝을 잘라줘야, 이 뒤에를 자르면은 씨가 빠져나와.
아, 예.
뒤에 끝을 잘라줘. 이거 중간에 한번 이렇게 이제 위에하고 밑에하고 이렇게 해준 것이 더 빨리 간이 들겠죠?
예. 아, 지금 간해 놓은 지가 지금 2시간이 넘었는데,
간해 놓은 거. 예, 예. 이제 이렇게 손질해주면 아무래도 이게 음식은 정성이 있어야 된다 했어요.
살펴보기도 하고 뒤집어 주기도 하고 밑으로, 예, 밑에 거 위로 올라오고, 예, 그래야 고루 간이 들겠죠.
그러니까 위에 것이 이제 밑으로 들어가고 밑에 것이 위로 올라오고.
조금 간이 들어가네요. 처음에는 이게 탱탱했는데 이게 조금씩 더 부드러워져요.
아, 간이 들면은 조금 무가 부드러워진다.
예, 더 부드러워지죠. 예, 예. 이렇게 만져보면 알아요. 처음에는 굉장히 단단했는데 조금씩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맛이 좀 궁금하면 조금 잘라서 맛봐도 돼요. <laughs> 예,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잘라서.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도 그걸 다 알거든요. 근데 이제 모르신 분들은 잘라서 간을 보셔도 되고, 그래갖고 뭐 할 것 같으면 조금 시간 더 잡아도 되고 그래요.
이제 무청은
무청은 이제 무청 저기 뒤집어 줘야죠. 무청은 간이 많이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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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니까 숨이 많이 죽었구만요. 그러면 무청 저것도 이게 예.
이거는 간이 안 들으면 예를 들어서 이 국물에서 지금 살아나요. 그러니까 이게 간이 더 들어야 돼. 근데 이거는 그 열무김치 담을 때 주물르면 안 돼, 이거는.
주물르면 안 된다.
예, 예. 이거는 숙성 기간이 있으니까 열무김치를 막 담아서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거는 어차피 익는 그 기간이 있잖아요.
아, 예.
숙성 기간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안 주물러도 돼요. 그리고 간이 충분히 들어요.
동치미 무 이파리는 안 주무른다.
예. 예, 안 주물. 이건 아삭아삭하니 이게 뭐 해서 먹어야 되니까.
예.
그리고 숙성시켜갖고 먹으니까. 그리고 이때는 제철이라 부드러워요. 이렇게 없애지가 않아요. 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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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시간이 넘었으니까 이제 2시간 또 후에 또 봅시다. 예.
동치미 국물을 이제 소금 넣게 소금 만들어 놓을 거예요.
예. 그러면은 동치미 국물 간을 맞춘다 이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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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물 1리터에 소금 4분의 1컵이 들어가. 16리터에.
아, 16리터.
예, 예. 그러면 이거를 16리터면 이제 4리터에 한 컵씩이니까 이게 소금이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이에요.
예. 예,
근데 이걸 녹여봐가지고 조금 짭조름하게 드시고 싶은 사람은 소금을 조금 더 하면 되겠죠. 이게 기준이 이제 표준.
이 국물에다 뭐 양념을 합니까?
양념을 한 게 아니라 저는 어떤 분들은 뭐 여기다가 슈가를 넣는다대요, 감미.
예.
근데 전 슈가 그런 거 안 넣고 매실, 저는 매실청을 좀 넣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제 뭐 설탕을 넣은 사람도 있고 막 그러대요.
예, 예. 예.
근데 그 매실청을 좀 넣으면 그게 방부제 역할도 하고 또 숙성 과정에 그 도움도 주고 그래요.
예, 예.
저는 매실청을 조금 넣을 거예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안 좋고 조금 넣을 거예요. 이제 이거 녹이고 나서 이게 다 자기 이제 취향대로 그거는 하시면 돼요. 뭐 어떤 분들은 오미자청도 넣고 막 그거 있는 거 자기 원하는 대로 그거는 이제 자기 취향대로 넣으시면 돼요.
예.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간물이 우러나면 색깔이 그 보라색으로 변하니까 그런 거 첨가해도 괜찮아요. 근데 향이 너무 강한 거는 넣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 동치미는 깔끔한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그 향이 너무 강해버리면 또 안 되겠죠.
예. 예.
매실청 반컵 넣을게요.
종이컵.
반컵.
예.
그럼 누나만 하고.
아니요, 아니요. 조금 더 단맛을 원하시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3분의 2컵 넣었어요. 총 합해서. 어떤 분들은 보면 그 동치미를 썰어 가지고 거기다 사이다 넣어갖고 드신 분들도 있고 그러대요.
예.
근데 이 사이다를 넣으시려면은 금방 드실 거에만 넣어야지, 이거 전체적으로 넣어놔면 물러져 버려요. 100%. 예, 사이다 넣어가지고 조금 며칠 오래돼 버리면은 무가 100% 물러져요.
그러면은
덜어가지고 금방 드실 거에만 넣지, 사이다를 넣어서 오래 보관은 절대 안 돼요. 무김치, 깍두기 그런 것도 사이다 넣어놓으면 오래되면 다 물러져요. 그거 참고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 물러졌다 한지 그거 한번 사이다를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그거 생각하세요. 금방은 괜찮아요. 근데 오래 두면은 100% 물러져요, 사이다.
무가 지금 이제 절여놓은 지 4시간 좀 넘었죠.
예, 한 4시간 좀, 예, 4시간 좀 넘었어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절여졌어요.
그러면은 그 무가 절여졌는지 안 절여졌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예, 예, 예. 이렇게 만져보면 처음에는 깡깡하고 한데 이게 좀 부드러워졌어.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게 눈으로 봐도 그냥 아는데 초보자들은 이거 좀 잘라서 한번 헹궈갖고 맛을 보면 알아요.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조금 간이 들어가 이제 간간하다 싶으면 이제 간이 든 거예요.
안 좋고.
너무 짜면 안 되고.
그러면은 눈으로 확인이 안 됐을 때는 칼로 조금 잘라 가지고 맛을 보면은 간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래도 한 4시간 정도 지나면은 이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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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예, 예, 보면 알아. 예, 예. 그러면 예, 들어요. 통에다가 먼저 물을 이제 넣어요. 이 물이 깨끗하니까 그냥 안 헹궈도 상관없어요.
예. 절인 물에서 바로 건져서 통에다 넣는다.
예, 바로 건졌어. 예. 예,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여기서 바로 건져서 하면 쓰지 않냐한디 이 물이 완전히 짜면 쓰겠죠.
예.
근데 그렇게 짜지 않으니까 쓰지가 않아요. 많이 짰을 경우는 쓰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해줘서 간으로 속으로 간이 많이 안 들어갔어요.
예.
그러니까 쓰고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이 물간을 했기 때문에 쓰지 않아요.
아.
네, 이렇게 그냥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넣고 나서는 여기다가 이제 재료를 넣어야 돼요.
예. 아, 그러면은 예.
이렇게 이게 마늘 있잖아요. 생강 마늘 이거 넣어주고 배하고 사과, 배 사과도 이제 여기다가 넣어줘요.
여기 생강 마늘은 다시팩에다 넣어서 저렇게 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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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리고 고추도 다 넣어주고 대파하고 쪽파하고
아, 동치미에는 대파도 넣고 쪽파도 넣고 그러네요.
쪽파도 넣고. 예, 예. 중간에다 넣어줘야 위에 안 뜨잖아요.
아, 그것도
예, 예. 그리고 이제 갓도 가운데다가 또 조금 넣어주고 위에다 올려주고, 그리고 이제 위에다 또 무를 올려요.
대추는.
대추를 맨 위에다가 고래기 방지하기 위해서.
그,
대추는 밑에 넣어도 우가 올라와. 위에다가 해야 돼. 그거 골마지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위에만 떠 있으면 잘 안 우러나갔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무 위에가 배들어야 되는데 잘 안 되니까 이제 이 위에다가 이렇게 또 올려줘야 돼. 그럼 누름 역할을 하잖아요. 누름똥 역할을. 이 무가. 그래 안 하면 위에 뜨니까 위에다 눌러서 누름똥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제 이게 무가 누름똥 역할을 해주잖아요.
아,
이 위에다는 무청 이제 아까 절여놓은 거 있잖아요.
아, 예, 예, 무청.
그거 지금 씻었어요.
아,
깨끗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위에다 우 덮으듯이 이렇게 세 번 씻었어요.
그 무청은 몇 번 씻었나요? 이제 절임 상태.
그냥 이렇게.
아, 절임 상태에서,
예, 예. 그리고 이 갓을 또 위에다 덮어줘요.
아, 갓은 위에다 넣는다.
예, 우리 속에다도 넣었잖아요.
예, 예, 예.
또 위에다가 덮어줘. 갓을. 무시청하고 갓하고 이렇게 딱 덮어줘.
갓은 이제 홍갓이죠.
예, 한거.
청갓은 안 되고, 예.
청갓은 이제 썰어서 먹으려면 그만 색깔 안 우러.
색이 안 올라온다.
그러고, 예, 예. 그리고 이 붉은 것이 좋다 하니까 붉은 갓 있으면 붉은 갓 넣는 게 좋죠. 이때는 다 나오니까 갓이 홍갓이. 또 이제 대추는 위에다 올려줘요.
아, 지금 이것이 대추가 방부제 역할을 한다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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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대추에서 단맛도 우러나겠죠. 대추 맛도 또 보양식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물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제 이거는 끓여서 식힌 물 아니면 생수 그걸로 해야 하니까 이걸 해야 비율도 정확하고.
아, 아, 생,
근데 어떻게 하면 간 맞추냐고 막 저한테 문자로 물어보고 막 그 비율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막 그래요.
예, 예,
어느 정도 간이야 맞냐고, 또 담아놨는데 싱거웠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
예, 예, 예.
그럼 이제 제가 그 물을 좀 따라서 소금 더 넣고 끓여서 식혀갖고 부으라고 가르쳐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했는데 또 너무 짜대요. 그러면 물을 좀 덜어내고 그다음 생수를 더 부어라, 그렇게 제가 가르쳐 드리거든요. 근데 그게 정확한 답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해야 정확한 답이 돼요.
아,
제가 이제 그 간을 이제 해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보니까 이 정도 간이 제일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물 1리터에 소금 종이컵 4분의 1컵 그런 식으로.
예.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내 입맛에 싱겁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조금 이제, 예, 더 추가하고, 그러니까 그 기준으로 하면은 이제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이제 조금 덜, 예.
이제 잘 하신 분들 저보다 더 잘 하시겠죠. 근데 여기 초보자들이 이제 경험이 없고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줘야 그게 이제 성공할 확률이 높죠. 그 음식 해놓고 성공해야 기분이 좋죠. 또 하고 싶.
지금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요즘 날씨는 한 3일 이제 날씨가 더 추워지면 5일도 갈 수 있고 일주일도 갈 수 있어요.
완성이. 예. 음. 예.
그런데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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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이제 가을 날씨라 날씨가 이제 그, 예.
10월 이제 그 정도, 10월, 11월 초, 10월 그 정도 날씨에는 이제 한 3일. 그게 이제 그것도 날씨 변화에 따라 또 틀려요.
음.
그러니까 3일 기준에 해도 봐가지고 3일 안 돼도 익었으면은 이제 넣어야 되고, 그 날씨 변화가 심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꼭 3일이라 못 박을 수도 없고 4일이라 못 박을 수도 없어요.
예, 예.
이게 그 기준을 놓고 자기가 그러니까 이런 음식은 살펴봐야 돼.
예.
정성, 그게 살펴가는 게 정성이에요. 그게 방치해놔두고 4일 놔두라 하더라고.
예.
그대로 놔두면 안 되고 그 온도가 엄청 차이가 있잖아요. 따뜻할 때 있고 추울 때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은 자꾸 해보면서 자기가 터득을 해야 돼요.
아니, 이거는 이제 동치미는 숙성을 해 가지고, 아, 냉장고가.
예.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냉장고 이대로 넣어놓으면 뭐 몇 개월 가도 그 맛이 안 나요. 그러고 씁쓸함하고.
아, 맛이, 아,
이것도 익을락 할 때 되면 써요 엄청. 그래가지고 다 익어버려야 그 쓴맛이 가셔지고 달콤하고 좀 아삭달콤 그런 맛이 나와요. 그리고 갓에서 톡 쏘는 맛이 나오고.
알싸한 맛이네.
예. 알싸하면서 톡 쏘고 그 시원한 맛이 나오지. 절대 덜 익어. 그러니까 왜 써요? 그런데 그 기간이 지나가야 돼요. 쓴맛이 없어져요. 숙성 기간이. 숙성 덜 됐다는 거예요. 쓰면. 그리고 또 너무 셔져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걸 잘 살펴야 돼요.
아, 동치미가 지금 완성이 돼 가지고 지금 숙성이 돼 있는 상태구만요.
예.
보니까.
예, 예.
그러면은 이거 이 정도 될 때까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예. 예, 날씨가 요즘 아직까지 그렇게 안 추우니까 이게 한 3, 4일, 3일 밖에서 한 3, 4일 정도.
예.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하면 이제 시간이 더 걸리고 날씨가 좀 따뜻하면 빨리 익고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날씨 뭘로 해서 요즘 날씨로는 한 3일, 4일 정도 되면 이 맛이 돼요. 3일 정도.
아, 그러면은 이제 숙성이 됐으니까 한번 맛을 볼까요?
예. 예, 국물을 한번 맛을 보세요. 이 국물에가 갓 톡 쏘는 맛도 있고 무 시래기, 무청 시래기 맛도 들어있고 무 맛도 있고 그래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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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시원하고 그 저기 뭐랄까 톡 쏜다.
이게. 예, 예. 알싸하면서, 예, 알싸하면서 약간 톡 쏘는 맛. 그래서 갓을 넣어요.
예. 알싸한 맛이 이제 갓에서 우러나온 맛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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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시원하면서 알싸하면서 이제 아주 맛있네요.
예,
오늘 또 토종 찬맛집에서 동치미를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서 건강 지키세요.